플리츠 티 소개시켜 드릴게요. 플리츠 한지티고요. 긴팔로 나와 있는 티입니다. 쨍쨍한 플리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정말 가볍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 워낙 처음에는 살짝 붙는 감이 있지만 워낙 신축성 좋게 나와 있고 가볍게 나온 옷입니다. 사이즈 구애 없이 입으실 수 있고요. 전체적인 기장감은 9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색상으로 상색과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 정말 얇고 보들보들한 저희 여름에 나오는 한지티랑 똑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팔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긴팔로 나와 있기 때문에 조금 붙는 감은 있지만 충분히 입는 분의 체형에 따라서 쉽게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색은 검정 색상입니다. 저는 밑에다가는 저희 플리츠 랩 바지 같이 착용하고 있습니다. 앞에는 랩 스타일로 되어 있고 뒤에서 봤을 때는 그냥 일자로 되어 있는 바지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 이렇게 검정 색상입니다. 파란 색상입니다. 전체적으로 검정색 바탕에 파란 줄무늬 들어가 있기 때문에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고요. 기장감 길지만 얘는 살짝 한지티, 얇은 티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려서 주름 잡아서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아예 이렇게 접어가지고 안쪽으로 넣는다 하더라도 흘러내리거나 하는 스타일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파란 색상입니다. 아이보리입니다. 가볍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한겨울까지도 안에 이너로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의 플리츠 한지티입니다. 전체적인 기장감 지금 60 나오고 있고요. 여기는 편안하게 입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5부터 77 반까지 추천드립니다. 세 가지 색상 보여드렸습니다.